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들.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스킬 레벨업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육에서 칠, 그리고 칠에서 팔, 팔에서 구까지 쉽게 돼가지고 사냥이 훨씬 좀 빨라졌어요. 지금 보면은. 그래서 저한테 댓글 남겨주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 <laughs> 구, 구에서 십 가는데 이천 다이아가 넘게 들었다 하시는 분이 있어서 나의 미래가 될까 좀 두렵긴 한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십 강까지 사냥이 혹시 그 확실히 빨라졌어. 스킬업을 하니까. 그래서 아, 확률상으로 삼 퍼센트니까 그래도 평균치로 한 삼십삼 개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몇 개 만에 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한번 위에 몬스터만 잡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모여있는 거 잡는 게 제맛이지. 이렇게 열 개씩 해볼게요. 잠깐만, 얼만 거야 이게 개당? 십오 원, 스물한 개, 스물한 개. 아, 이거 다시 팔면 되니까 스물한 개, 스물여덟 개, 삼십오 개. 자, 삼십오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누가 다 사간 건가? 요렇게 삼십오 개. 자, 여기서 끝내주면 진짜 좋은데 굉장히 좋아요. 마나도 필요 마나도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더 있네. 지금 사십이 개 있고요. 자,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?
자, 저한테 댓글, <laughs> 댓글 달아주신 분, 아, 요거하고, 요거 보고 매우 배 아플 것 같은데, 아, 저는 여섯 개? 어, 여섯 개 만에 하고, 어, 다시 되팔도록 하겠습니다, 형들. 감사합니다.